가자! 제발 삼성, 제발 삼성, 제발 삼성, 삼성. <coughs> 어제 뭐 사라 했지? 이거 사야 되나? 여기 있는 거 다 사면 된다고? 구매, 지급됐대요. 어제 사라 했는데 이거 살게. 어제 친구들이 사라 했었다. 론칭 B도 사야 돼. 깔끔하게 10만원 지르자 그냥. 10만원만 지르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래가지고 요거 일반 프리미엄 하나 사고. 맞지? 나쁜 거부터 선수 라이브 팩, 론칭, 지석훈, 노멀 팩 카드, 김우혁, 론칭 카드, 임기준, 18 임기준, 신인 때인데 그러면 맞나? 나주환. 이거는 thank you 아이가. 한동민 라이브 카드, 김호령, 김민, 아이씨, 레어. 트윈스 LG 16년, 16년에 김현수 SP. 소사 괜찮다. 소사 괜찮다. 삼성 선수만 나오게 하는 거 그거 체크하는 거 있다 이가? 모르겠다 씨. 일단 질러보자. 보라색인데. 삼성이다, 삼성이다, 삼성이다. 삼성, 삼성, 삼성. 2011년, 11년 중간이면 아, 선발이다. 아, 윤성아. 10개 다 까붙는 거가 지금 한 번에. 한 번에 다 깐 거가. 아, 이거 아닌데. 아, 실수했네. 히어로즈. 박병호, 강정호, 박병호, 강정호, 박병호, 강정호, 김하성, 박병호, 강정호, 김하성. 박병호다!
박병호 괜찮다, 이거. 이거 잘 해야 된다. 이재원. 오재필? 지영이 어서 오고.
못난 자식.
가자! 가자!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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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삼성이다! 아, NC네. 아, 씨. 아, 나성범밖에 없잖아. 나성범. 박민우, 박민우 괜찮다. 박민우 괜찮다. 박민우 괜찮다. 야, 근데 엘리 아이가. 레어가. 엘리트 아니네. 3개 사라고? 오케이, 3개 샀다. 아직 안 바뀌었어. 아, 여러분 담배 하나 필게요. 아, 씨. 걔 존망이야. 심창민. 요번에 삼성 많이 나왔다. 정병곤, 김승현, 정현우, 이상호도 나왔네. 삼성, 오승환, 삼성, 오승환 안지만. 아, 기아다. 아, 또 히어로 주고. 강정호다. 김하성, 김하성 괜찮은데. 김하성 괜찮지. 김하성 괜찮지. 김하성 괜찮아. 김하성 괜찮. 평타라고? 아니다, 상타다, 상타다. 잘 쳤다. 노경은? 노경은 어서 오고. 홍건희? 아, 오준이 형도 있는데. 아, 상수도 있고. 1번! 아, 이거 아직 남았구나. 남은 거구나. 박중빈? 박중빈이 누구야? 누군지 모른다. 자, 이거 갈게요. 이제 엘리 가고, 엘리 가고, 재물 주고, 안지만 뽑고. 오케이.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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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아, 아니다. 롯데? 이대호, 이대호. 이대호, 강민호. 이대호, 강민호. 강민호가 더 필요하다. 강민호가 더 필요하다, 우리. 포수 없다. C, C, C. 아.
김성현보다는 김하성이 낫지. 제발. 여러분 갈게요. 갑니다. 마지막 한 발이다. 가자! 제발 삼성, 제발 삼성, 제발 삼성, 삼성. 김광현, 김광현 있다. 김광현, 김광현. PS. 오! 김광현이다. 근데 저거 있잖아, 아직. 조합 남았다, 아직. 조합 남았기 때문에 괜찮다. 아, 이거 10장 다 까도 돼? 10장 다 까도 돼? 아, 좋은 거 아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laughs> 알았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나 좋은 건 줄 알았지. 스페셜이라 그러길래. 아. 구단명은 안 바꿔도 되는 게 내가 저건데. 공짜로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JM 샵민지님 별풍선 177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민치야, 이거!
안지만 반대골.
아니다.
이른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내가 반반 맞춰서 그런 거지. 개꿀은 아니다.
쳤습니다. 공은 중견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2루수 재빨 주자 도루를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정민철, 캐스터 한명재였습니다. 마구마구 팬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론즈로 강등됐단다 또. 아, 참 진짜. 씨. 에이.